Hola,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하엔 파라도르에 왔습니다. 오늘은요, 저희가 여기 이 하엔 파라도르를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하엔에서 꼭 빼놓지 않고 보아야 할 볼거리는요, 하엔 대성당과 이 산타카탈리나 성인데요. 이 산타카탈리나 성이 이 파라도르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엔 파라도르는요, 그냥 이 방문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가치가 있는 그런 장소인데요. 오늘 조금 더 세부적으로 이 파라도르에 대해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하엔 파라도르가 있는 산타 카탈리나 성에 있는 산책로를 따라오면 이렇게 멋진 십자가 조형물을 볼 수 있는데요. 이곳은 크루스 델 카스티요라고 합니다. 하엔 파라도르에서는요, 잘 닦여진 산책로를 따라 오 분, 십 분이면 충분히 올 수 있는 곳이고요. 하엔을 찾는 사람들도 아주 많이 찾는 도시의 명소이기 때문에 꼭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엄마, 근데 차키는 내가.
저희가 하엔 파라도르를 추천하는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는 바로 전망입니다. 이곳 하엔 파라도르는요, 하엔에서 전망이 가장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곳 파라도르에 머물게 되신다면 하엔 시내의 전경, 또 끝없이 펼쳐진 아주 드넓은 올리브 밭, 또 뒤편에 멋지게 펼쳐진 산세까지 이 모든 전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하엔 파라도르를 추천하는 두 번째 이유는 이곳의 위치입니다. 하엔은요, 안달루시아 지방과 마드리드 이동간에 들를 수 있는 장소로 아주 최적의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보통 렌트카로 여행을 하시는 분들이요, 마드리드로부터 안달루시아 지방까지 여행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멋진 장소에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 하엔, 그리고 하엔 파라도르이기 때문에 이곳 추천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 저희가 하엔 파라도르를 추천하고 싶은 이유는 바로 이곳의 이 건물, 이 파라도르 자체입니다. 이 하엔 파라도르는요, 옛날 이슬람의 성채 그 위에 건물을 다시 재건한 곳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건물을 지을 때 옛날 그 역사적인 분위기, 옛날 고성의 분위기를 물씬 느낄 수 있게끔 지었지만 시설은 전반적으로 모두 다 깔끔하고 모던합니다. 마치 중세의 한가운데 들어와 있는 기분을 느낄 수 있으면서 시설 자체는 전부 다 모던하고 깔끔하기 때문에 이 건물 자체에서 휴식을 취하는 게요, 굉장히 많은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하엔 파라도르의 레스토랑은 마치 중세 영화의 한 장면에 들어온 듯한 그런 멋진 내부 모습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또 이 창밖에 멋진 풍경을 보면서 식사할 수 있다는 것도 아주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메뉴판을 보시면요, 이 하엔 지방의 특색이 느껴지는 음식들, 그리고 스페인 전통 음식들을 두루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레스토랑뿐만 아니라 카페테리아도요, 내부가 굉장히 아름답기 때문에 간단한 커피 한 잔, 그리고 간단한 샌드위치, 가벼운 끼니를 해결하기도 좋습니다.
En todos los paradores de España. Hola, buenos días. Eh, saludos a todos los viajeros des- desde el Parador de Jaén. Mi nombre es Carmen Méndez, soy la directora. Estas son las preciosas vistas que podéis ver desde, desde nuestro parador. Jaén es una ciudad maravillosa, la gran desconocida de Andalucía, y os invito a todos a que vengáis a conocerla porque encontraréis millones de cosas que os enamorarán, como a mí. Tenemos una catedral preciosa, tenemos unos baños árabes que son los más grandes de Europa que se pueden visitar y tenemos sesenta y seis millones de olivos en la provincia. Es el oro líquido que se produce aquí, en Jaén. Pues para todos vosotros que estáis ahí en Corea, tenéis que venir a ver el Parador de Jaén. Es un lugar maravilloso. Os esperamos aquí en el Parador. Seguro que os va a encantar. Es una gran experiencia. Un castillo medieval maravilloso. Tenéis que venir a verlo. Este, este pasillo me encanta. Porque vas
저는 지금 하엔의 대성당 앞에 나와 있습니다. 하엔 파라도르를 떠나기 전에 가볍게 이 하엔 대성당 주변 구시가지를 산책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는데요. 골목을 걷다 보면 이 멋진 풍경들도 눈에 들어오고요. 뿐만 아니라 이 올리브가 유명한 도시 하엔답게 대성당 주변으로 올리브 오일, 올리브와 관련된 제품들을 판매하는 상점들이 있거든요. 가볍게 짧게 둘러보시기에도 정말 좋은 곳들입니다. 너 입에 물이 들어가냐? 하엔 대성당 두 개의 탑에는요, 두 탑이 똑같이 생긴 것 같지만 아주 중요한 차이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종입니다. 여기 보고 계시는 왼편의 탑에는 종이 있지만 이 오른편 탑에는 종이 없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이유는 이 오른편 탑이 있는 지하 아래는 물이 흐르고 있답니다. 그래서 지반이 약하기 때문에 건축가가 이 성당을 지을 때 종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진동을 이미 예측을 했고요. 이 오른쪽 탑에는 종을 걸지 않고 왼쪽만 종을 걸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하엔 파라도르를 중심으로 하엔을 소개해드려 봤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하엔 파라도르는 옛 이슬람의 성채 위에 재건된 건물인데요. 그래서 또 해봐, 또 다시 해봐.
높은 산 카스티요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뭐 만나요?
어, 하지마, 아빠. 짧게 해.
조용히.
<laughs> 빼겨요!